유정란을 싣고 어디로 가는 걸까요? 도착한 곳은 마트도 식당도 아닌 한 아파트 단지?
엄마 안 계셔?
엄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사모님은 같이 안 오셨어요?
예? 예, 저 혼자 왔어요. 아까 어떤 분이 문자 오셨더라고요. 사모님 소개했다고.
아, 네, 맞아요. 저희 일 도와드리는 그 회사 대표님이신데, 그 사장님 말씀드렸더니 바로 전화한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아, 예. 예.
예.
근데 뭔 돈을 벌어요?
네?
아, 벌지 마셔요.
요즘 맞벌이 안 하고 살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야 계란 사 먹죠, 저도. 저희 이거 계란 먹은 지 한 칠 년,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사장님 초창기 하실 때부터 어떻게 우연히 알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먹기 시작한 것 같아요. 계속. 저희가 요거 말고도 뭐 이렇게 유정란이나 아니면 뭐 자연방사 계란이라든지 이런 거 먹어보긴 했는데 그런 계란보다 화-, 확실히 신선한 느낌 더 많이 들고, 그다음에 그 특유의 계란 비린내라든지 이런 것도 없고, 사장님도 직접 갖다 주시니까 이제 뭐 깨져서 온다든지 이런 문제도 거의 없고.
오랜 시간 거래한 고객이 전하는 마음에 부자농부의 마음까지 따뜻해집니다.
고양시 일부 지역은 저희가 직접 배달을 해요. 유정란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육억을 올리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유정란 직거래 판매로 연매출 육억 원!